요즘 돈 나갈 일 많으시죠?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가장 안전하고 쉽고 빠른 대출, 저희 빠른 현금 티켓 링크를 클릭하여 실시간으로 상담원과 함께 현금화 방법들을 이용해보세요.
신용조회도 없고 승인도 오 분 만에 바로 스물네 시간 언제든지 도와드립니다.
프리랜서는 자유롭죠. 근데 자유엔 책임이 따라요. 매달 수입이 달라서 대출 심사가 제일 어렵죠. 카드값, 세금, 생활비. 불규칙한 돈이 제일 무섭거든요. 그래서 찾았어요. 프리랜서대출. 근데 현실은 말처럼 쉽지 않아요. 소득증빙, 서류, 신용점수. 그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거절이에요. 그때 알게 됐어요. 현금화 방식. 먼저 신용카드 현금화. 남은 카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해요. 문자로 오는 핀번호를 빠른 현금 티켓에 전달해요. 확인 후 바로 입금돼요. 십 분도 안 걸려요. 그리고 소액 결제 현금화. 휴대폰 요금의 소액 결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해요. 핀번호를 전달하면 역시 바로 입금돼요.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도 안 남아요. 대출이 아니라 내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에요. 그날 입금 알림이 떴을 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진짜 현실적인 대안이구나. 프리랜서에게 필요한 건 서류가 아니라 속도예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눌러서 가능 한도랑 예상 입금 금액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